일본, 도쿄, 일본 도쿄. 중국, 베이징, 중국 베이징. 몽골, 울란바토르, 몽골 울란바토르. 일본, 도쿄, 일본 도쿄. 대만, 타이페이, 대만 타이페이. 중국, 베이징, 중국 베이징. 홍콩, 홍콩, 홍콩 홍콩. 몽골, 울란바토르, 몽골 울란바토르. 일본, 도쿄, 일본 도쿄. 마카오, 마카오, 마카오 마카오. 대만, 타이페이, 대만 타이페이. 중국, 베이징, 중국 베이징. 필리핀, 마닐라, 필리핀 마닐라. 홍콩, 홍콩, 홍콩 홍콩. 몽골, 울란바토르, 몽골 울란바토르. 베트남, 하노이, 베트남 하노이. 마카오, 마카오, 마카오 마카오. 대만, 타이페이, 대만 타이페이. 라오스, 비엔티안, 라오스 비엔티안. 필리핀, 마닐라, 필리핀 마닐라. 홍콩, 홍콩, 홍콩 홍콩. 캄보디아, 프놈펜, 캄보디아 프놈펜. 베트남, 하노이, 베트남 하노이. 마카오, 마카오, 마카오 마카오. 태국, 방콕, 태국 방콕. 라오스, 비엔티안, 라오스 비엔티안. 필리핀, 마닐라, 필리핀 마닐라. 미얀마, 네피도, 미얀마 네피도. 캄보디아, 프놈펜, 캄보디아 프놈펜. 베트남, 하노이, 베트남 하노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태국, 방콕, 태국 방콕. 라오스, 비엔티안, 라오스 비엔티안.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포르. 미얀마, 네피도, 미얀마 네피도. 캄보디아, 프놈펜, 캄보디아 프놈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태국, 방콕, 태국 방콕.
브루나이, 반다르스리브가완, 브루나이 반다르스리브가완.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포르. 미얀마, 네피도, 미얀마 네피도. 동티모르, 딜리, 동티모르 딜리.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인도, 뉴델리, 인도 뉴델리. 브루나이, 반다르스리브가완, 브루나이 반다르스리브가완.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포르. 파키스탄, 이슬라마바드, 파키스탄 이슬라마바드. 동티모르, 딜리, 동티모르 딜리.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방글라데시, 다카, 방글라데시 다카. 인도, 뉴델리, 인도 뉴델리. 브루나이, 반다르스리브가완, 브루나이 반다르스리브가완. 네팔, 카트만두, 네팔 카트만두. 파키스탄, 이슬라마바드, 파키스탄 이슬라마바드. 동티모르, 딜리, 동티모르 딜리. 부탄, 팀푸, 부탄 팀푸. 방글라데시, 다카, 방글라데시 다카. 인도, 뉴델리, 인도 뉴델리. 스리랑카, 스리자야와르데네푸라코테, 스리랑카 스리자야와르데네푸라코테. 네팔, 카트만두, 네팔 카트만두. 파키스탄, 이슬라마바드, 파키스탄 이슬라마바드. 몰디브, 말레, 몰디브 말레. 부탄, 팀푸, 부탄 팀푸. 방글라데시, 다카, 방글라데시 다카. 아프가니스탄, 카불, 아프가니스탄 카불. 스리랑카, 스리자야와르데네푸라코테, 스리랑카 스리자야와르데네푸라코테. 네팔, 카트만두, 네팔 카트만두. 이란, 테헤란, 이란 테헤란. 몰디브, 말레, 몰디브 말레. 부탄, 팀푸, 부탄 팀푸. 이라크, 바그다드, 이라크 바그다드. 아프가니스탄, 카불, 아프가니스탄 카불. 스리랑카, 스리자야와르데네푸라코테, 스리랑카 스리자야와르데네푸라코테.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이란, 테헤란, 이란 테헤란. 몰디브, 말레, 몰디브 말레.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이라크, 바그다드, 이라크 바그다드.
아프가니스탄, 카불, 아프가니스탄 카불. 카타르, 도하, 카타르 도하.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이란, 테헤란, 이란 테헤란. 오만, 무스카트, 오만 무스카트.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이라크, 바그다드, 이라크 바그다드. 예멘, 사나, 예멘 사나. 카타르, 도하, 카타르 도하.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요르단, 암만, 요르단 암만. 오만, 무스카트, 오만 무스카트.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이스라엘, 예루살렘, 이스라엘 예루살렘. 예멘, 사나, 예멘 사나. 카타르, 도하, 카타르 도하. 레바논, 베이루트, 레바논 베이루트. 요르단, 암만, 요르단 암만. 오만, 무스카트, 오만 무스카트. 시리아, 다마스쿠스, 시리아 다마스쿠스. 이스라엘, 예루살렘, 이스라엘 예루살렘. 예멘, 사나, 예멘 사나. 터키, 앙카라, 터키 앙카라. 레바논, 베이루트, 레바논 베이루트. 요르단, 암만, 요르단 암만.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시리아, 다마스쿠스, 시리아 다마스쿠스. 이스라엘, 예루살렘, 이스라엘 예루살렘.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터키, 앙카라, 터키 앙카라. 레바논, 베이루트, 레바논 베이루트. 투르크메니스탄, 아시가바트, 투르크메니스탄 아시가바트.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시리아, 다마스쿠스, 시리아 다마스쿠스. 타지키스탄, 두샨베, 타지키스탄 두샨베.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터키, 앙카라, 터키 앙카라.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투르크메니스탄, 아시가바트, 투르크메니스탄 아시가바트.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카자흐스탄 아스타나. 타지키스탄, 두샨베, 타지키스탄 두샨베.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투르크메니스탄, 아시가바트, 투르크메니스탄 아시가바트. 타지키스탄, 두샨베, 타지키스탄 두샨베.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